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리 유튜브의 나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철학다를 해볼 건데, 제가 일단 물 부어주고 못할 수도 있으니까 봐주세요. 본관 있어도 엄청나게 못해요. 여러분 이거 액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죠? 이 다 튀어요, 여러분. 못해서 그런 거겠죠? 하하. 이름은 역시나 빨간맛, 요즘에 새로 나온 곡이죠. 잠시만요. 토핑을 더 추가해야 되겠어요. 토핑 다 넣을까? 이만큼만. 여러분, 저 너무 못하는 것 같지 않나요? 자, 구독자 애칭은 이쯤에서 말하도록 할게요. 바로 개나리입니다. 아, 본건 있어도 따라하지 못하겠네요. 여러분 잠시만요. 베이스가 너무 많은가 싶어가지고 휴지로 좀 닦았습니다. 여러분 오늘은 배속을 못해가지고. 제가 철학다가 굉장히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네요. <laughs> 저 이제 철학다 영상을 많이 올릴 거니까. 근데 나리 유튜브 이게 처음 영상이죠, 여러분? 아닌가?
겁나 못하는 듯. 하하하. 여러분 잠시만요. 소다 가지고 올게요. 아이, 소다 좀만 넣을게요. 마법의 가루. 여러분 안 되겠어요. 2편에서 만나요. 안녕.